비틀마니아는 지금도 전 세계에 어떤 가수가 나왔어도 이보다 더할 수는 없다 할 정도의 그 한마디로 공연장은 아우성과 괴성과 절규 그 자체였죠. 이때 에드 설리번 쇼에 여기가 출연했을 때 비틀스만 출연한 게 아니에요. 코미디언도 있고 그랬어요. 근데 그 코미디언 프랭크 고신이 나중에 회고하기를 그날 내가 들은 건 소녀들의 아우성밖에 없다. 저 보세요 지금 저게. 예? 쩔쩔매잖아 경찰들이. 아 정말 그래서 비틀마니아라는 표현이 나왔고 어떻게 보면 어, 이때 소녀들이 왜 이렇게 지, 소리를 지를까요? 참 좋을 때 소리를 지르는데 소리를 얼마나 질렀으면 제트기가 이륙할 때의 굉음이라고 표현을 했겠어요. 네. 시청률이 육십 퍼센트. 야, 이건 정말 대단한 겁니다. 아, 참 그래서 저거 시청할 때 뉴욕시의 범죄율 제로.
와.
그러니까 도둑도 본 거예요. 근데 에, 비틀스가 과연 어디 출신이냐라는 건 굉장히 중요한데 이 부분도 비틀스와 비교가 되는 부분이죠. 우리가 이제 지금은 저, 저기 그 프리미어 리그 때문에 이 도시를 참 잘 알지만 비틀스가 떠오를 때는 이 도시가 전 세계에 거의 알려지지 않았어요. 음. 영국 하면 뭐죠? 런던, 런던. 아니면 뭐 맨체스터 예. 이런 도시들이 유명한데 비틀스는 그때 경제 어, 어떤 그 뭐랄까 소득 수준으로 봤을 때 영국에서 십삼 위 도시 음. 리버풀 출신입니다. 아, 리버풀 출신인데 리버풀 출신이면서 좀 더 더 비틀스가 뭐랄까 얘기가 됐던 이유는 전형적인 워킹 클래스, 그러니까 즉 노동자 계급의 청, 청년들이었다는 거죠.
음.
가난했어요. 특히 존 레논 같은 경우는 엄마 아버지가 버린 고아였어요.
음.
그리고 이 친구들은 가난해서 한마디로 빨리 입대를 하면 삼 년은 먹여 살려주잖아요. 이거 무슨 말인지 모르는 사람이 있는데 우리 저희 시절에는 군대가 삼 년이에요. 음. 근데 정말 가난한 사람 입장에서는 어쨌든 군대 가면 그래도 그렇죠. 삼시세끼 먹잖아요.
음.
그래서 이 친구들도 군대 가려고 했는데 세상에 징병제가 해제됩니다. 영국에. 왜 징병제가 해제되냐? 영국 경제가 말이 아니었거든요.
음.
그런 이 상태에서 이 친구들의 이 비틀즈의 꿈은 뭐냐? 바로 미국의 엘비스 프레슬리처럼 우리도 가수로서 성공하는 거죠. 엘비스 프레슬리도 바로 워킹 클래스, 전형적인 노동자 계급의 청년이거든요. 그러니까 비틀스도 엘비스 프레슬리를 보고 우리도 저렇게 해야 돼. 근데 저도 살아보니까요, 돈 없는 사람의 심정을 이해 못해요. 정말 내가 빈곤하고 가난하면 아마 쉽게 돈 가진 사람들이 이해 못할 거예요. 저도 없던 시절이 있고 힘들었던 시절이 있어서 그걸 뼈저리게 느끼는데, 그렇게 되면 모든 중심이 돈으로 가게 돼요. 비틀스 멤버들 진짜 가난했잖아요. 존 레논, 폴 맥카트니, 조지 해리슨, 링고 스타. 넷 다가 전부 다 그저 그렇게 살고 가난하게 살았어요. 이 사람들한테 가장 필요한 건 뭐였을까요?
돈.
돈이죠. 그래서 이사, 실제로 창작곡은 아니지만 저 미국의 베리 고디가 만든 Money, That's What I Want. 돈, 그게 내가 원하는 거야 라는 곡을 취입하기도 합니다. 응? 내가 원하는 것은 돈. 그런데 어, 비틀스가 떠오를 때 리버풀 출신의 역시 야당 당수가 이제는 어, 집권하게 되죠. 해롤드 윌슨이라고 하는 수상인데, 그래서 해롤드 윌슨이 비틀스를 그렇게 좋아했어요. 동양에다가 또 같은 노선을 갖다 어, 밟고 있었는데, 이때 이제 어, 비틀스가 얼마나 돈을 많이 벌었으면 그 엠비이상이라고 하는, 엠비이라고 하는 국가 공로 훈장을 받게 됩니다.
음.
비틀스. 근데 이 국가 공로 훈장을 갖다가 연예인에게, 가수에게, 세칭 딴따라에게 주니까 영국 사람들이 난리가 났어요. 아니 이게 어, 이 차 세계대전 영웅이나 아니면 기업인들, 진짜 국가에 공을 세운 사람한테 줘야지 왜 딴따라한테 주냐 이렇게 된 거예요. 근데 아무리 저기 해도 그의 돈 제일 많이 영국에 벌어다 준 게 누구야? 비틀즈예요. 응?
줘야 되네요.
그래서 줘야 되는 거죠. 예. 그래서 그 해롤드 윌슨이 결론 이렇게 냈어요. 당신네들 지금 반대하지만 만약 우리에게 비틀스가 하나 더 있었더라면 만성적인 국제수지 적자를 면하는 데 도움이 되었을 것이다. 어? 그만큼 비틀스가 영국 경제에 어마어마한 기여했다는 거죠. 이제 세계적인 그런 그룹이 된 거죠.